어, 모기. 모기. 모기 잡았어. 안녕하세요. 대만은 겨울에 되게 비가 자주 오거든요. 탈페이는 비가 되게 되게 자주 와가지고 겨울에 여행 오실 때는 우산을 꼭 챙겨 오시는 게 좋아요. 저도 이번에 있는 며칠 동안 계속 비가 와가지고 좀 그랬었는데 오늘은 다행히 날이 엄청 맑아요 타이페이에서 제 여행 코스는 <laughs> 우선 집 밖에 나왔을 때랑 집에 들어가기 전에 가가를 보러 가는 것입니다. 가가야 기다려라. <laughs> 제가 이번에 발견을 한게 가가도 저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여러분 사실입니다. 느끼실 수 있습니다. <웃음> 가가야! <웃음> <웃음>

卡卡呀！<laughs> 谢谢。好、啊，卡看。 我们现在去机场,微微,找不了了,微微,微,拉不走,微微,微微,微微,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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gin to drift south and eastward. The central and eastern parts of Kansas will very probably be cloudy in the morning, and then western Kansas will begin to get increasing cloudiness by tomorrow afternoon. Today, however, very very pleasant. Reading 73 up in the Goodland area, 72 at Garden City, 70 reported by Dodge City and Liberal, 72-22 over by the good folks. 까지 벌어왔어요. 저거 커피 누가 그려고 살려고 보고 가자. 가가도 엄청 많아 이거 한번 처음 사봤어요. 다들 맛있다고 추천을 해 주셔서 바가랑 똑같은 색깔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지금 음, 베이먼역 근처에 있는 이화지에라는 곳이에요 이화지에 놀러 를 왔어요. 그리고 여기 제일... <laughs> 또 여기 제일또저 친한 친구가 있거든요. 되게 친한 대만 친구가 있는데 이화지에 살아요 그 친구가 그래가지고 어, 오늘 그 친구랑 잠깐 아침에 산책부터 좀 나가려고요. 친구 이름은 허리쿠라고 합니다. <laughs> 저랑 엄청 엄청 친해가지고 지금 밖에 나가려고 저를 기다리고 있어요. 갔다가 와 봅시다! 저의 바로 산책하기 좋은 강가가 있어가지고 저랑 리코는 보통 매일 밤에 거기로 산책을 가요. 리코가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계속 몸을 긁어갖고 요즘 이거를 하고 있어요. 보호대 여기 아침이라서 지금은 사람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오~ 리코야! 엄청난 기세. 이코야 가자. 이코 한국말도 알아들어요. 어찌나 똑똑한지. the frontal system on there that begins at six o'clock in the morning and then you'll see the phone right. right. yeah. <laughs> into the central part of the nation with a couple of high pressure sex cells behind it.